안녕하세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준석은 역전할 수 있을까? 라는 제목으로 한번 풀어볼까 하고요. 아무래도 당대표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준석의 지지자이기 때문에 화성을 여론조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 지금까지 있었던 화성을 여론조사 10개를 좀 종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좀 찾아봤고요. 10개를 종합해서 보는 게 약 한 7, 8일 동안의 조사에 대한 결과고요. 각 조사마다 여러 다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 비교나 이런 건 어렵겠지만 그 상대적이나 좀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는 볼 수 있었습니다. 통계끼리의 조합은 상당히 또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것도 좀 재미삼아 진행해봤고요. 이준석 지지자뿐만 아니라 공영운, 한정민 지지자분들도 관심 있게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준석 대표의 지지도에 좀 기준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럼 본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총 10종류의 조사가 3월 15일부터 22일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조사 의뢰자도 전부 다 다르고 조사 기간도 전부 다 다르고요. 개시 날짜는 17일부터 24일. 대부분의 표본 크기는 500명, 한 군데만 1000명이고요. 정보를 제가 이 말씀드리면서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린 정보 외에 그 밖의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론을 들어가세요. 먼저 비례정당 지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편 그림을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왼쪽은 조사 시간 순서에 따라서 제가 정렬을 해놓았습니다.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 모든 자료들의 조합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삼아 재미삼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조사를 보시면 제가 회색 라인이 있는데, 회색 라인은 조사마다 조사하는 방법이나 좀 그런 게 다르다 보니까 전부 다 통일된 조사들 위주로 묶어봤고, 한국리서치에서 조사한 거랑 여론조사 꽃에서 조사한 거는 비례정당 지지도가 아니라 정당 지지도입니다. 그래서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특이했던 부분은 여론조사 꽃의 자체 조사는 조국혁신당을 뺐더라고요. 뭐 때문에 뺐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좀 민주당에 대한 부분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랬을지 일부러 왜 그랬을지는 모르겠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보기에 넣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 두 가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8종류의 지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요. 천천히 눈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개혁신당 위주로 보면 거의 10%에서 낮으면 8%, 높으면 12.6%까지 나왔고요. 더불어민주연합은 최대 29%부터 최소 14.7%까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더불어민주연합 보시면 조금 낮아지고 있었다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국민의 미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들쑥날쑥 하고 20% 전후이고요. 10개 조사 평균을 그냥 산술적으로 평균을 내봤어요. 그랬더니 조국혁신당이 32%로 가장 높고, 화성을 기준입니다. 화성을에서는 조국혁신당이 절대적으로 높았고요. 더불어민주연합이나 국민의 미래가 비슷하게 20%, 개혁신당은 10.5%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기타라고 제가 표기해 놓은 거는 무응답도 있고 다른 당도 있고 여러 가지를 좀 뭉뚱그려서 모아놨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 순으로 나열했을 때 처음 5개, 그러니까 15일부터 19일까지 조사한 거, 그 다음에 18일부터 22일까지 조사한 거, 요 두 가지로 좀 나눠서 1차, 2차 이런 식으로 그 지지율을 나눠봤습니다. 더불어민주연합은 6.3%가 빠졌고요. 국민의 미래는 뭐 1.5% 증가, 나머지는 거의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증가를 했고, 더불어민주연합만 좀 큰 감소를 보였습니다. 큰 흐름에서는 조국혁신당이 계속 태풍의 눈으로 부각되면서 점점 더 올라갔던 것 같고요. 결국 화성을의 성향은 야당 텃밭, 그리고 조국혁신당이 강세를 보이는 곳입니다. 개혁신당도 타 지역이 보통 3, 4% 또는 뭐 최대 6%까지 나왔다고 치면 10% 전후로 나왔으니까 타 지역보다 훨씬 높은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준석 대표의 영향도 좀 있을 거고요. 비례정당 지지도는 이만큼 보도록 하고요. 3명의 각 후보에 대한 지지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이 지지도를 제가 쭉 나열해 봤는데요. 퍼센테이지입니다. 다. 공영운 후보는 대부분 최소 43%에서 최대 54%까지 나왔고요. 한정민 후보는 17에서 24%, 이준석 대표는 19에서 26%까지 나왔습니다. 여기 살색으로 표시를 해둔 요 7번은요. 표본 크기가 가장 크다 보니까 그래도 확률적으로 조금 가장 유의미하게 보고 있는 수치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을 이제 이준석 대표 기준으로 봤을 때 격차를 한번 같이 보면은 공영운 후보와의 격차가 최대 33%, 최소 19%로 나타났고, 한정민 후보와의 격차는 오히려 이제 한정민 후보가 4% 앞섰던 결과도 있고 최대 격차는 5%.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평균치를 한번 보면은 공영운 후보는 46.3%, 한정민 후보는 19.4%, 이준석 후보는 21.6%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준석과 공영운 후보의 격차는 24, 5%좀 되고 한정민 후보와는 2% 남짓 앞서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선 비례정당 지지도처럼 전후로 살펴보면 1차 5개의 조사와 2차 5개의 조사로 나눠봤을 때 공영운 후보는 한 4% 정도 빠졌고요. 이준석 대표는 거의 그대로고 한정민 후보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기가 어려운 게 기타에서 5% 증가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빠졌다 늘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실질적으로 표를 준 사람 기준으로 가중치를 부여해보면 그러니까 기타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백분위로 나눠서 해봤을 때 공영운 후보가 2% 정도 빠졌고 이준석 대표가 2% 정도 증가했다. 뭐 결국에는 4%의 격차를 줄였다. 뭐 이 정도로 보입니다. 지금이라도 재미삼아 보는 결과를 불편해하시면 바로 <laughs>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이 데이터 중에 제가 표본 크기 1000명이었던 주식회사 STI에서 조사한 데이터에 대해서 연령별로 한번 봤더니 역시나 당연한 결과지만 더불어민주당 공영운 후보가 40대, 50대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국민의힘 한정민 후보는 60, 70대, 가장 젊은데 가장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지원을 받고 있네요. 그리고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는 상대적으로 18세에서 30대까지의 지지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물론 이 지지율도 지금 공영운 후보랑 엇비슷할 정도니까 민주당 쪽이 확실히 강세를 보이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10개 여론조사의 각 후보 지지도를 한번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당 지지자들이 이준석 후보를 얼마나 지지하느냐 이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론조사 꽃에서 조사한 결과에는 조국혁신당 지지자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론조사 꽃의 데이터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빼서 보면은 뭐 당연히 이제 이준석 대표니까 개혁신당 지지율이 거의 86%에서 95%까지 거의 상당히 높은 비율로 나왔습니다. 타 지역은 이렇게 90%까지 높은 데가 아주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닌데도 꽤 있는 것 같고요. 10개 조사, 그러니까 9개 조사죠. 9개 조사 평균값이랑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참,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각 당 지지자에 대한 기준은 어떤 데는 이제 비례대표인 경우도 있고 어떤 데는 그 당 지지자인 경우도 있고 해서 더불어민주연합일 수도 있고 더불어민주당일 수도 있고 국민의 미래일 수도 있고 국민의 힘일 수도 있습니다. 좀 통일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좀 심플하게 나눠놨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사마다 이런 세부적인 부분이 좀 조금 다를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 평균치랑 함께 봤을 때 개혁신당은 90.8% 평균으로 상당히 높게 나왔고 녹색정의당도 높게 나왔습니다. 녹색정의당이 여기 0%가 두 군데 있지만 0% 두 군데는 표본 자체가 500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수치가 유의미하진 않거든요. 프로까지 뭐 제외한다 했을 땐 거의 3, 40%까지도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전체적으로 숫자나 파이가 작으니까 영향력이 아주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마 천하람 선대위원장이 인터뷰 가운데 그 얘기를 했었어요. 국민의 미래 지지율이랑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이 높은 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런 편입니다. 특히나 저희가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국민의 미래나 더불어민주당, 조국 혁신당은 지금 비례 지지율이 거의 3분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관점에서는 이쪽의 지지율이 상당히 있다는 거는 유의미하다. 그래서 여기를 개혁신당이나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집중 공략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저도 안 그래도 보고 있었는데 천하람 선대위원장이 그 얘기를 하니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에는 이 보수라 불리는 국민의힘, 국민의 미래에서도 개혁보수 또는 중도보수로 불릴 수 있는 개혁신당에 마음이 가는 분들이 꽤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국혁신당도 완전 민주당에서 온 분들도 있겠지만은 중도에서 가신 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좀 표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국혁신당이 직접적으로 지역 후보가 없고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를 찍고 싶지는 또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넘어오는 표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상대적으로 10% 이하니까 좀 그 정도로 높진 않지만 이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이준석 대표가 당선이 되기 위해서 진짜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어딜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게 되겠죠. 아무래도 저도 뭐 중도나 보수 이쪽이 상당히 중요한 표라고 생각하고, 보수 중에도 분명히 지금 한동훈 윤석열 라인에 불만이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런 쪽에서도 선명성을 좀 가해주고, 조국 혁신당의 선명성이 있지만 거기에는 어찌됐건 사법 리스크가 있고 너무 좀 많이 나간 듯한 느낌을 좀 주기는 하죠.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런 것들이 싫으신 분들은 개혁신당으로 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의 조사도 두 개로 나누어 봤을 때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이준석 후보를 지지한 비율은 좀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선명성이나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조국 혁신당으로 조금 흘러가지 않았을까, 이 부분이 좀 있고요. 국힘 같은 경우에는 이준석 대표로 좀 넘어왔죠. 한정민 후보에 좀 영향이 있는 건지, 나머지 녹색정의당이나 새로운 미래는 전체적으로 표본 자체가 좀 작기 때문에 언급을 하는 건 좀 더 조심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이준석 후보를 지지하는 이 당들 사람이라는 게 개혁신당을 좀 더 지지하게 되는 잠재적인 지지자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최근에 진행하듯이 선명성을 가지고 막판 선거운동을 잘 집중을 한다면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결과, 비례 쪽에서도 좀 좋은 결과, 그리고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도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질 수 있는 드라마틱한 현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또 다른 지역 후보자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고요. 아무튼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부족하고 엉성한 데이터들이지만 제가 종합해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더 이 여론조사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시간이 허락한다면은 이 부분을 좀 공표 금지 기간 전까지 나온 데이터를 포함해서 함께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알려드리면 저희가 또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준석 대표 지지자 입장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한번 바라보면 공영운 후보와의 격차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표본 크기가 가장 큰 STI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시면 이준석 대표와 공영운 후보는 20% 안쪽에 격차를 보이고 있다. 더군다나 이준석 대표는 26%까지 올라갔다. 이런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한번 바라보시면 조금 마음의 위안이 되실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갈 수 있습니다. 저는 거기까지 얘기는 못하겠지만 좀 희망을 좀 더 품고 저희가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또 시간 나는 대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